유경님 피부 톤이랑 저명도다, 그죠? 그래서 채도를 싹 높여볼까요? 이런 것 이런 애들이 오면 올리브톤 굉장히 누래 보이죠?
와.
dusty pink, 조금 탁한 핑크 느낌이나 잘 받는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쓰시는 게 훨씬 깔끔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중간 톤은 살짝
퍼스널 컬러가 바뀌기도 하나요?
또 이렇게 돌릴게요.
맞아요. 완전 화사하게 나와.
어떻게 또 저희 업체를 또 참여를 해주셨네.
네. 네.
일찍 오셨으니까 일찍 시작할까요?
네. 괜찮으신.
저는 뭐 괜찮은데 괜찮으신가요?
저희는 좋아요.
아, 좋나요?
네.
사진이랑 똑같네, 그죠?
정말요?
되게 예쁜데? 아마 두 분 다 웜 톤 쿨 톤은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다, 그죠?
네.
이렇게 warm tone cool tone 색깔은 어떻게 구분하실 수 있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이제 8가지 배색 천이 있어요.
네.
이 천을 가지고 피부의 밝기나 어둡기 정도 확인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 피부의 밝기나 어둡기, 눈동자와 피부 대비감, 헤어색까지 전부 다 고려를 해서 나눠놨기 때문에 천을 다 돌리고 나서 어떤 톤의 어떤 타입이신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평소에 약간 옷을 어떤 계열로 많이 활용하세요? 흰색 이런 거 많이 쓰시나요?
네, 흰색. 근데 아예 흰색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오, 아이보리보다 베이지보다.
예, 예, 예. 예, 예.
맞아 맞아.
아니면 하늘, 남색? 이런 것도 많이.
네이비 괜찮아요. 약간 전체적으로 조금 밝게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헤어는 약간 본인 헤어다, 그죠?
네.
눈동자 컬러가 진짜 밝고 예쁘네.
네.
어휴, 죄송해요.
아니요, 괜찮아요.
액세서리를 이제 실버나 메탈류를 조금 더 많이 하시고.
네, 맞아요. 실버 많이 써요.
실버? <laughs> 제 눈동자 컬러 한 번만.
아, 네.
되게 밝다, 그죠? 쨍한 컬러들은 조금 옷으로 활용 많이 안 하시는 편이죠.
네.
보시면은 이걸로 이제 톤을 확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이제 밝은 톤의 웜 톤, 얘가 이제 밝은 톤의 쿨 톤, 그죠? 이제 중간 톤의 웜 톤, 중간 톤의 쿨 톤, 이제 비비드 톤의 웜 톤, 이게 완전 별로죠? 비비드 톤의 쿨 톤, 이제 어두운 톤의 웜 톤, 이제 어두운 톤의 쿨 톤이다. 이렇게 조금 보시면 되고, 퍼스널 컬러에서는 확 밝아진다고 해서 다 좋은 컬러는 아니거든요.
네.
제가 일단 한 번씩 넘겨볼 테니까 두 분 다 어느 톤이 가장 괜찮은지 한번 보실게요.
음,
이런 계열 잘 안 쓰시죠?
네. 우와.
<laughs> 그죠? 자, 어느 톤이 가장 괜찮았어요?
두 번째.
저도 쿨 톤 계열이 좀 더 예쁘시네요.
아,
일단 얘가 고명도고 얘가 중명도고 얘가 저명도다, 그죠? 저명도니까 다크서클이 엄청 심해지면서 음영이 지금 이렇게 다 타고 올라오죠.
아,
여기 중명도에서 채도를 싹 높여볼게요. 이런 거 너무 색깔밖에 눈에 안 들어오죠. 이런 거를 얼굴이 예뻐서 다 소화는 하시겠지만 이런 계열을 너무 쓰시게 되면 조금 옷으로 시선이 너무 많이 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주로 제일 내가 조금 안 쓰셨던 그런 색깔들이 있나요?
빨간색.
그것부터 대봐야겠다. <laughs> 나쁘지 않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거든요. 너무 고채도가 오게 되면 다크서클이 또 끼면서 얼굴에 이런 조금 붉은기가 또 부각된다, 그죠?
네.
음영이 많이 타고 올라오는데 여기서 이제 세탁기 한 20분 돌렸다 치면 물 빠진 애들 있죠? 요런 애들이 오면 훨씬 차분하고 피부톤이 깔끔해 보여요.
음.
보일란가 모르겠네, 그죠?
네.
훨씬 깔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
엄청 더 칙칙, 얘도 안 좋았는데 이런 더 안 좋죠.
얘가 더.
이런 가을의 컬러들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 자칫 잘못 쓰면 조금 플러스 5살?
음.
근데 우리 조금 내가 화사한 느낌보다는 칙칙하다.
음.
특히 이런 올리브톤 굉장히 누래 보이죠?
와.
그래서 그리고 카키, 오, 너무 안 좋다, 그죠? 그래서 넘길 때마다 막 예쁘다 하는 색깔은 없어요. 특히 가을 딥톤.
음.
그래서 차라리 이런 분청색의 느낌보다는 딥한 블루 계열이 오히려 조금 피부톤이 깔끔하거든요.
어. 음.
이런 조금 톤 다운된 잿빛 섞인 핑크 계열이 훨씬 낫고, 베이지 이런 거 쓰시나요?
음. 잘 쓰지는 않는.
잘 쓰진 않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베이지를 쓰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조금 그레이로 쓰시는 게 훨씬 깔끔해요. 오, 그죠?
음.
그래서 이런 베이지보다는 그레이. 모두가 이제 아마 예상하고 계셨던, 그죠? 쿨톤 쪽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뮤트인지 라이트인지 조금 비교를 할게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여름 뮤트 계열이 피부톤이 훨씬 조금 안정적인 느낌이 들거든요.
섀도우를 잘 안 쓰게 돼요.
아, 잘 안 써요?
네.
사실 여기는 눈화장을 깨끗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 음영을 많이 준다든지 브라운계 뭐 스모키를 한다든지 그럼 되게 안 받아요.
아. 음.
제가 봤을 때는 여름 뮤트 계열로 쓰시고 여름 라이트 톤을 서브 톤으로 활용한다 라고 보시면 좋아요.
음. 어.
가장 베스트 톤은 이런 잿빛 섞인 탁한 계열이 잘 어울리는 여름 뮤트 쿨톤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아.
여름 뮤트가 사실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연예인으로 따지면 김태리, 김고은.
어. 어.
헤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헤어 그냥 쓰셔도 괜찮거든요.
음.
염색 계획이 있다 하시면은 약간 붉은 계열로 쓰시는 게 좋은데, 사실 너무 이렇게 조금 밝게 탈색한 <laughs> 모발이나 너무 시꺼먼 거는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오히려 시꺼먼 거 조금, 그쵸, 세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여기는 중간 톤은 살짝 중간 톤으로 이렇게 조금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오히려 더 중간? 음.
눈동자 컬러가 또 되게 밝으셔가지고 이런 중간 레벨로 조금 높여서 붉은기 있는 걸로 조금 활용을 해보시던지 그렇게 조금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음.
골드가 오면 조금 올드해 보일 수 있어요. 그죠?
네.
확실히 좀 실버나 메탈 계열 있죠? 무광.
음.
그쪽으로 쓰시면 훨씬 고급스럽고 깔끔해 보이거든요.
아, 무광.
네. 자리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이거 애쉬 브라운?
그레이
그레이 브라운. 너무 좋죠. Good.
Good. 이거를 블러셔.
이거 너무 좋아요.
오.
Good.
Good. <laughs>
오, 너무 좋은데?
정말요? 이런 거.
Good. 막 이렇게.
이게 여름뮤트라고.
맞아요. 그래서 약간 조금 이런 톤 다운된 애들 더 쓰고 이런 맑은 애들보다는 맞아요.
이게 안 어울려요.
떠 보일 수 있어요.
네.
이건 여름 라이트 분들이 쓰는 거예요.
약간 구세주 느낌?
맞아, 맞아, 맞아.
다 훔치러 가야겠다.
내 퍼스널 컬러가 바뀌기도 하나요?
아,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데 웜톤 쿨톤이 바뀌냐 이 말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니요, 웜톤 쿨톤은 새로 태어나야 바뀔 수 있어요. 내가 웜이었다가 쿨이었다가 이렇게는 안 돼요.
아니에요?
예. 이거는 왜냐면 내가 타고난 컬러가 있기 때문에.
다행이다.
두 분 다 피부가 되게 좋네, 그죠? 그럼 제가 벌어드릴게요.
네.
바른 티 싹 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불을 한번 좀 꺼봐도 화사하죠? 아까처럼 너무 맑은 핑크보다는 조금 톤 다운된 걸로 쓰시는 게 좋아요.
네.
그러면 이런 조금 파쪽 색깔 많이 쓰시니까 이거 한번 써보실까요?
네.
뒤에서부터 앞으로, 물론 앞에서부터 해도 되지만 양 조절을 하시기에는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광대를 감싸듯이 쓰시는 게 예쁘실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어머, 미안해라. 자, 살짝 이렇게 라인 살짝 이렇게 그어주는 느낌 정도?
여름 쿨톤 뮤트 진단. 끝. 안녕.